오늘의 저녁은 전복김밥입니다. 아이들이 좋아하는 새우와 맛살을 넣어 아주 잘 먹어요. 소조제 쌀을 씻고 식자재 마트에서 판매하는 전복 소스와 전복 슬라이스를 넣고 영양가 많은 밥을 만들어요. 아이들이 좋아하는 새우는 찬물에 해동을 하고 버터에 맛있게 구워줘요. 그리고 먹기 좋게 잘라줘요. 계란에는 큰 컵에 소금 그리고 키친 스톡을 넣어 팬에 얇게 구워주고 돌돌 말아줘요. 그리고 맛살과 버터를 준비합니다. 밥이 다 되면 버터 한 덩이와 맛살 그리고 새우를 넣고 맛간장으로 간을 해줘요. 열심히 비벼주면 끝이에요. 쿠팡에서 판매하는 김밥틀을 이용해서 김을 깔고 틀 안에 적당히 밥을 깔고 그 위에 달걀말이와 다시 밥을 깔아로 틀을 이용해서 압축을 하고 사각김밥을 만들어줍니다. 참기름을 바르고 이쁘게 자르고 맛있게 먹어요. 김밥의 친구인 어묵탕도 만들어 더욱 맛있는 저녁입니다. 오늘도 맛있는 저녁입니다.